무릎 꿇어!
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또렷했습니다. 저는 그 순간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. 더 로얄 그랜드 호텔 로비의 샹들리에 불빛 아래 차가운 대리석 바닥에 제 무릎이 닿았습니다. 주변의 손님들은 숨을 죽였고 오민석 부장의 구두끈만이 제 시야를 가득 채웠습니다. 저는 유태준입니다. 10년간 법정을 누볐던 변호사였습니다. 그런 제가 왜 이곳에서 주차요원 조끼를 입고 있을까요? 사실 저에겐 목적이 있었습니다. 이 호텔에 숨겨진 비리를 밝히려던 것이었습니다. 오 부장의 50억 횡령 정황을 포착했고 증거도 거의 모았습니다. 조금만 더 참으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날 밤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. 제 사물함에서 낯선 서류가 발견됐습니다. 조작된 계약서였습니다. 모든 범죄 흔적이 제 이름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. 다음 날 회의실에서 저는 범인으로 지목됐습니다. 경찰이 호출됐고 차가운 수갑이 제 손목을 향해 다가왔습니다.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. 바로 그때였습니다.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. 김은자 여사가 들어오셨습니다. 제 장모님이었습니다. 30년 경력의 전직 국제통역사. 평소 조용하시던 분이 그날은 달랐습니다. 장모님은 오 부장 앞에 두꺼운 파일을 내려놓으셨습니다. 감시 카메라 영상이 재생됐습니다. 그가 제 사물함을 여는 장면, 서류를 넣는 순간 뒷거래 녹음 파일까지 모든 증거가 펼쳐졌습니다. 오 부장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. 그가 내뱉었습니다. 30년 전 그때처럼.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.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무슨 의미일까요? 장모님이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. 30년 전 통역사 시절 한 사건의 증언이 조작됐다고 했습니다. 그 바람에 무고한 사람이 억울하게 죽었다고 했습니다. 바로 오 부장의 형이었습니다. 오 부장은 복수를 위해 이 호텔에 들어왔던 것입니다. 장모님의 사위인 저를 겨냥했던 모든 행동이 계획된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반전은 그 다음이었습니다. 장모님은 담담하게 말씀하셨습니다. 제가 이곳 주차 요원이 된 것도 오 부장이 저를 타깃으로 삼게 된 것도 모두 장모님이 설계하신 것이라고. 30년 묵은 억울함을 풀고 진정한 정의가 무엇인지 증명하기 위한 시나리오였다고. 오 부장에게 수갑이 채워졌습니다. 그는 무너졌습니다. 저는 이제 이 호텔의 개혁 부사장입니다. 장모님은 제게 낡은 수첩 한 권을 건네셨습니다. 진실을 기록하고 지켜내는 것, 그것이 진짜 정의라고 하셨습니다. 무릎 꿇었던 그 자리, 이제는 정의가 서 있습니다. 다음은 재산 없는 부모라고 무시하던 자식 이야기입니다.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을 눌러주세요. 좋아요, 따봉으로 가족 건강도 함께 응원해주세요.